가왕삼 출격. 전통과 열정으로 빛나는 음악전사 태극마크를 향해 날아오를까? 안녕하세요. 진심의 소리 방송입니다. 오늘은 첫 방송을 하루 앞두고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 엠비엔 음악 서바이벌 프로그램 현역가왕삼, 그리고 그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예고하고 있는 가수 진소리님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선공개 영상 공개 기대감 폭발. 현역가왕삼의 선공개 영상이 첫 방송을 하루 앞둔 오늘 이십이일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온라인에서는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본 방송에 대한 기대감 역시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름 그대로 진심으로 노래하는 소리, 무대마다 영혼을 울리는 감동을 전해온 가수 진소리님의 활약에 시청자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삼는 어떤 프로그램인가? 오는 이십삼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엠비엔에서 첫 방송되는 현역가왕삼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트로트, 국악, 발라드, 대중가요 등 다양한 장르를 대표하는 top tier 현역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음악 예능입니다. 참가자들은 장르의 경계를 허물며 치열한 경쟁을 펼치게 되고 그중 탑세븐만이 이천이십육 한일가왕전에 출전할 국가대표 가수라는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걸고 펼쳐지는 프로들의 진검승부라 할 수 있겠죠. 음악전사 진소리의 도전. 이 치열한 무대 위에서 가수 진소리님은 전통의 뿌리 위에 열정을 더한 자신만의 음악 세계로 도전에 나섭니다. 단순한 경쟁자가 아닌 노래로 메시지를 전하고 무대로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 그 진심의 소리가 이번 시즌 어떤 울림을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걸고 펼쳐질 엠비엔 현역가왕삼, 그리고 영혼을 울리는 진심의 소리 가수 진소리님의 빛나는 도전은 오는 이십삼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엠비엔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따뜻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심의 소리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